그 자기 나이에 맞는 역할이 아니라 이제 한참 거슬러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시나리오 읽을 때부터 그 과거 부분이 너무너무 재밌었는데, 아, 과연 관객분들이 너무 이입하시지 못하면 어떡하지? <laughs> 라는 고민을 했었어요. 했던 건 너무 사실이고, 하지만 그 오빠가 말하신 도움은 이제 그 후반 작업이죠. <laughs> 후반 작업으로 저희가 아주 많은 도움을 오늘 저도 처음 봤는데 <laughs> 많이 도움을 받은 것 같아서 애쓰셨다는 우리 CG팀과 DI 작업분들에게 감사드리고, 아무튼 저도 되게 오랜만에 느껴보는 그 풋풋한 감성을 억지로 꺼집어내는 것이 아니라 되게 자연스럽게 도가 지나치지 않게 그 섬세한 감정의 설레임을 계속 어떻게 연기해야 될까 계속 고민하면서 감독님이랑도 지섭 오빠랑도 많이 얘기하면서 찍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현재는 이제 결혼한 후니까 그래도 조금은 더 편했던 것 같고요. 네.